최저 빈곤층에 계신 분들의 정책에 있어서는 또 어, 다른 방- 형식으로 지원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저희들 이제 국민연금은 예, 국민연금은 이제 전반적으로 뭐 빈곤 해소에 대한 또 기능도 없지 않다고 할 수 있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은 따로 이제 그 최- 어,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쪽에서 좀 어, 어, 지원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. 이제 저희 국민연금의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, 오백육십만 명 정도의 이제 그, 그 납부 예외자나 또는 적용제외자 분들이 계신데요. 그분들이 이제 물론 여기 베이비부머 세대를 다 포함해서 이제 얘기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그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가입을 좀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어, 나름대로 이제 국민연금의 연금 수급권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어떤 식으로 지원할 수 있는가라는 것들을 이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뭐 직접적으로 어떤 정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이 어, 저희 연구원뿐만 아니라 이제 연금 관련 연구를 하시거나 또는 정책에 관련돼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뭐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비록 음, 베이비부머 세대들은 지금 이제 바로 이제 내년 이천십육 년부터는 지금 이제 은퇴를 하셔가지고 국민연금을 수급하게 되시는데요. 뭐 일부 계신 분들은 지금 조기노령연금을 받고 계시지만 어, 조금 이제 그 어떤 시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그분들을 위해서 좀 지원하는 방법이 국민연금 입장에서는 쉽지는 않은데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아직까지도 가입 상태에 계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조금 뭐 정책을 뭐 이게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추납 제도라든지 또는 반납 제도를 통해서 어떻게 좀 지원을 해볼까 하는 그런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이제 정책화되기에는 조금 뭐 어려운 상황이 좀 있고요.